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이십삼 장에 있는 이야기입니다. 사라의 죽음, 그리고 아브라함이 사라를 장사하기 위해서 땅을 사는 장면이 기록된 말씀입니다. 한번 일 절부터 보실까요? 사라가 백이십칠 세를 살았으니 이것이 곧 사라가 누린 햇수라. 사라가 가나안 땅 헤브론 곧 기럇아르바에서 죽음에 아브라함이 들어가서 사라를 위하여 슬퍼하며 애통하다가 그 시신 앞에서 일어나 나가서 헷 족속에게 말하여 이르되, 나는 당신들 중에 나그네요 거류하는 자이니 당신들 중에서 내게 매장할 소유지를 주어 내가 나의 죽은 자를 내 앞에서 내어다가 장사하게 하시오. 헷 족속이 아브라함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 주여 들으소서. 당신은 우리 가운데 있는 하나님이 세우신 지도자이시니 우리 묘실 중에서 좋은 것을 택하여 당신의 죽은 자를 장사하소서. 우리 중에서 자기 묘실에 당신의 죽은 자 장사함을 금할 자가 없으리이다. 아브라함이 일어나 그 땅 주민 헷 족속을 향하여 몸을 굽히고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나로 나의 죽은 자를 내 앞에 내어다가 장사하게 하는 일이 당신들의 뜻일진대 내 말을 듣고 나를 위하여 소알의 아들 에브론에게 구하여 그가 그의 밭머리에 있는 그의 막벨라 굴을 내게 주도록 하되 충분한 대가를 받고 그 굴을 내게 주어 당신들 중에서 매장할 소유지가 되게 하기를 원하느라 하매. 예, 구 절의 말씀까지 읽었습니다. 그 여러분, 그 서양의 고전으로 유명한 그리스의 서사시 오디세이 잘 아시잖아요. 이 이타카의 왕인 오디세우스라고 하는 사람이 아, 그리스와 트로이 전쟁에 참여를 하잖아요. 그리고 트로이 전쟁에서 이기고 다시 자기의 고향인 이타카로 돌아가는 이야기, 그 돌아가는 이야기를 쓴 게 오디세이아입니다. 그러니까 오디세우스라고 하는 왕은 전쟁의 십 년, 그리고 전쟁이 끝나고 자기 고향으로 돌아가기까지 약 십 년 동안 예, 또 세월이 걸립니다. 그 십 년 동안에 방황하는 이야기입니다. 읽어보면 비록 그 마치 운문서사시처럼 돼 있지만은 사건이 많기 때문에 아주 재미가 쏠쏠합니다. 외눈박이 괴물도 나오고 뭐 이렇게 세이렌 노래소리도 나오고 재미있어요. 그러나 결국 오디세이, 오디세우스는 이십 년 만에 고향으로 돌아갑니다. 이게 결국 서양의 최초이자 최고의 서사시라고 하는 오디세우스, 오디, 오디세이아의 주제를 말한다면 결국 고향 복귀거든요. 고향으로 돌아간다. 우리도 그러잖아요. 수구초심이라고 그래서 여우도 예, 자기 고향 땅을 향하여 고개를 둔다는 말이 있잖아요. 음, 여러분의 고향은 어디십니까? 어, 만약에 어, 북쪽에 고향을 두고 있는 분, 보통 실향민이라고 합니다만 고향을 잃은 분이라고 하잖아요. 그런 분들은 아마 고향 생각하면 가슴이 또 그 아려우실 줄 아는데, 존 밀턴의 실낙원을 보면 우리들도, 우리 예수 믿는 분들, 사람도 마찬가지지만 우리는 전부 다 낙원을 잃어버린 사람들이다. 결국 낙원으로 돌아가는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여러분, 이제 우리가 성경이 말하는 신앙인의 삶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그저 어, 꿈에도 그리운 내 고향, 뭐 이런 그 고향으로 돌아가는 신앙이 아닙니다.
만약에 아브라함이 오디세우스와 같은 마음을 가졌다면 그의 고향인 갈대아 우르로 돌아가는 걸 소망으로 담았겠죠. 그래서 오늘 이 창세기 이십삼 장의 이야기도 사라를 고향 땅 하란으로 좀 데려가고자 하는 이야기가 이렇게 쭉 등장할 텐데 그렇지가 않습니다. 우리 원래 예수 믿는 분들도 우리들의 본향이 어딥니까? 내가 태어난 곳, 원적, 내 고향 뒷산의 그 다복솔밭, 이게 아니고요. 우리가 결국 돌아간 것은, 돌아갈 곳은 하나님의 본향이잖아요. 우리는 가보지 못한 곳입니다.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의 미래는 과거에 있는 게 아니에요. 사람이 고향 떠나서 도시 살다가 나중에 되면 고향 땅 그 조그만한 평에 에, 어, 뭐라, 한 평 땅에 묻힌다, 뭐 이런 것들이 우리 사람의 인생이라면 우리 예수 믿는 분들의 일생은 그렇지가 않죠. 우리는 가보지 못한 미래를 향하여, 즉 본향을 찾아가는 사람입니다. 모험가들이죠. 순례자입니다. 여행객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로 하여금 나그네라고 하잖아요. 오늘 어, 아브라함도 나는 당신들 중에 거류하는 나그네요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여러분, 이 나그네라고 하는 의미가 뭡니까? 나그네는 길 위에서 쉬지도 않고 그렇다고 집도 짓지 않습니다. 왜? 나그네니까. 저와 여러분은 갈 본향이 있잖아요. 여러분, 이게 성경이 그려주는 저와 여러분의 미래입니다. 우리의 뭐 태가 묻혀 있고 뭐 피와 어 뭐랄까 살이 이렇게 유래한 고향 땅에 우리가 돌아갈 곳이 아니라, 과거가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이 명하시고 하나님이 가라고 명령하시는 미래의 땅을 향해 가는 겁니다. 이게 예수 믿는 분들의 소망인 거죠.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은 예, 뭐랄까 나그네처럼 음, 여기 땅에 집을 짓는 사람은 아닙니다. <laughs> 오늘 이제 이 사라 이야기를 읽어보면 아, 사라가 죽었습니다. 장례를 치릅니다. 그런데 장례를 치르고 매장을 해야 되는데 아브라함에게 땅이 없습니다. 여러분, 이게, 이게 뭐 별 이야기인가? 아닙니다. 별 이야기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성경을 이렇게 쭉 읽어보면요, 아브라함의 이야기는 창세기 이십이 장에서 끝납니다. 근데 이십삼 장이 마치 사족처럼 붙어 있거든요. 근데 오늘 이 붙어 있는 내용을 이렇게 보면 사라의 죽음이 가장 큰 에피소드입니다. 그리고 사라가 묻힐 땅, 막벨라굴을 산 이야기가 핵심이 되는 거거든요. 왜 성경 기자는 이 말씀을, 예, 어, 아브라함의 믿음, 이삭을 하나님께 바치고자 했던 그 놀라운 결단, 음, 거기서 이렇게 성경은 세세하게 한 인간의 어떤 인생에 대해서 길게 약술하는 책이 아니잖아요. 근데 왜 이십삼 장의 이야기를 저와 여러분으로 하여금 잊게 하셨을까? 이게 그토록 대단한 얘기인가? 그래서 우리는 궁금해하면서 이 이야기를 더 들여다보게 됩니다. 자, 사라가 백이십칠 세에 죽었다고 오늘 일 절은 이야기를 합니다. 이제 아브라함이 백칠십오 세에 죽으니까 아브라함이 혼자 산 세월이 이제 한 사십 년 정도 되거든요, 여러분. 예, 그러니까 아브라함 죽자, 일단 그 사라가 죽자 아브라함이 아내의 죽음을 한동안 애도하며 그 다음에 장례식 준비를 합니다. 그리고 장례가 끝난 다음에 매장할 장소를 찾고 있는 거죠. 예, 뭐 그때 당시 아브라함 당시가 벌써 한 사천 년 전 전인데 무슨 뭐 공동묘지에 관련된 법이 있지 않겠어요? 아브라함이 만약에 음, 어, 가나안의 땅을 갖고 있었다면 그 땅을 마치 우리가 고향에 선산이 있다면 선산에 돌아가신 어른들을 매장하고 또 나도 뭐 간다 뭐 이러듯이 말입니다. 선산에 매장을 했을 건데 아브라함은 선산이라는 게 없잖아요. 그냥 가나안 땅에 들어와 살면서 아직까지 땅을 갖고 있지 않았다라고 하는 겁니다. 아브라함은 수많은 가축을 갖고 있었잖아요. 여러분도 아시는 것처럼 사병도 있었고 이게 재산이 어마어마한 대단한 부자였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에게 땅이 없었대요. 여러분, 이게 놀라운 포인트입니다. 왜 아브라함은 자기 소유의 땅을 만들지 않았을까? 아브라함이 오늘 이제 이 장면을 쭉 읽어보면 그 땅에 거류하고 있는 헷 족속의 사람들을 찾아가서 내게 좀 땅이 필요하다. 근데 오늘 헷 족속의 대답이 예, 저와 여러분이 한번 눈여겨볼 만합니다. 당신은 우리 가운데 지도자 같은 사람인데 아무 땅이나 원하면 가질 수 있는데 왜 그런 말씀을 하십니까? 어떤 땅이든 말씀만 하시면 드리겠습니다. 이야기합니다. 이 그만큼 아브라함의 위세가 대단했다는 겁니다. 아브라함의 재산의 규모라든가 아브라함이 그 땅에 가서 살면서 미친 영향력이 아주 지도자 같은 영향력이었다는 거죠. 아브라함의 풍모를 보여주는 겁니다. 근데 놀라운 것은 아브라함은 굳이 사겠다고 합니다. 아브라함이 파놓은 땅이 있어요. 그건 뭐냐면 소알의 아들 에브론이 갖고 있는 그 밭, 머리에 있는 막벨라 굴이었잖아요. 충분한 대가를 주고 사겠다고 합니다. 마침 이제 우리가 그 다음 구절 읽지 않았습니다만은 그 다음, 그 아브라함이 내가 그 막벨라 굴을 사겠다라고 하는 그 말을 건네는 순간에 거기에 에브론이 있었어요. 에브론이 아유 가져가세요 이렇게 이야기하면 그냥 두겠다. 아니 땅 주인은 그냥 주겠다고 하는데 사는 사람이 돈 주고 사겠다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결국은 땅값을 시세대로 쳐서 은 사백 세겔을 주고 어, 그 땅을 사게 됩니다. 이게 다 끝났어요. 법적으로나 사람의 관계 속으로 다 끝난 다음에 그리고 아브라함이 사라를 가나안 땅 마므레 앞 막벨라 굴에 장사했다고 기록을 합니다. 여러분, 요즘 들어 하도 뭐 부동산 집 문제가 시끌시끌하니까 다들 뭐 가진 분이나 못 가진 분이나 보면 심란합니다. 뭐든 편할 리가 없죠. 땅에 대한 사람들의 애착 욕구 도대체 얼마나 오래됐을까요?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중국 사람, 뭐 동서양을 막론하고 다 땅에 주목한다는 어떤 그 이야기들을 우리가 많이 듣잖아요. 흔히 뭐 땅이 효자다 뭐 이런 이야기를 듣습니다. 그런데 오늘 아브라함을 이야기를 보면 참 놀라운 이야기입니다. 아브라함은 큰 부자였지만은 자기 앞으로 된 땅을 가지고 있지 않았다. 그저 자기 안에 사라를 묻을 조그만 땅 한 조각을 사들였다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이 이야기가 뭘 말하고 할까요, 여러분? 여러분이 오해하셔가지고 그저 아이고 뭐 예수 믿는 사람은 그러면 한 평 땅도 한 평 집도 사지 말아야 되겠네, 이렇게 아닙니다. 성경은 제가 늘 말씀드리듯이 저와 여러분이 살아가는 어떤 방도에 대한 비책을 알려주는 책이 아니에요. 우리는 어떠한 모양이든 내 욕구나 내가 가지고 있는 성품이나 혹은 살아온 어떤 관습이나 환경에 따라서 저희들의 생각과 또 판단은 각각 달라집니다. 어떤 분은 내가 땅 한 평 없는 것이 어려서부터 내 아버지의 한이어서 나는 좀 땅을 많이 소유하고 싶다, 이런 분도 있을, 있을겠고, 어떤 분은 어려서부터 내가 집이 없어서 좀 여기저기 이사 다니게 나는 허전해서 나는 꼭 집이 있어야 되겠다, 이래서 집에 대한 소유에 대한 마음을 갖고 있는 분도 있을 겁니다. 또 어떤 분은 뭐 나는 그런 건 다 필요 없다, 홀가분하게 살지 뭐 이런 분도 있겠죠. 그러니까 제발 성경의 말씀을 가지고 저와 여러분의 삶의 현미경을 갖다 대서 저 사람은 저러니까 잘못됐고 저 사람은 저게 예수 믿는 사람의 모습인가, 하나님은 땅 한 평 갖지 말라고 했는데 이게 도대체 뭔가, 뭐 요렇게 이야기하는 것들, 이런 잣대를 가지고 보는 것은 선한 일이 아닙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각각의 방식 속에서 여러분 <clears throat> 과도한 욕심, 지나친 어떤 욕망, 뭐 남을 뭐 해하면서까지 뭔가를 얻으려고 하는 이런 지극히 상식적인 일에서 어긋나는 일들에 대해서 저나 여러분은 굳이 성경의 잣대를 갖다, 대, 갖다 대지 않아도 사람이 쏘는, 사는 도리를 가지고 우리가 접근해서 판단할 수 있습니다. 거기까지만 하시면 됩니다. 오늘 말씀한 이 이야기는 봐라, 아브라함이 어디 땅 한 평이 있었느냐 말이야. 어? 그런데 왜 우리는 땅 땅 땅 하고 집 집 집 하느냐? 이거 다 잘못됐다. 앞으로 예수 믿는 사람은 땅 한 평도 갖지 말고 집 한 채도 소유하지 마라. 무소유로 살아라. 이런 이야기가 아니다 그 말입니다. 오늘 우리가 여기서 살필 가장 중요한 그 방점은 뭐냐면 아브라함이 무엇을 찾고 있었느냐 하는 거예요. 아브라함은 왜 가나안의 땅을 소유하지 않았을까 하는 이야기입니다. 왜 아브라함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라를 장사했을 때 이제 땅을 사잖아요, 여러분. 그러면 도대체 그 묘지를 산다고 하는 그 의미가 무엇이었는가라는 것을 우리가 살펴보자는 겁니다. 자, 어떤 분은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 막벨라 굴이 있던 자리가 그 헷사람들이 원래 그, 그 자기들의 영웅을 갖다 묻는 곳이에요. 그러니까 국가, 요즘 같은 국립현충원 같은 곳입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거기를 달라고 한 것은 사라를 헷 족속의 신의 자리로 올리겠다는 거고, 자기도 나중에 그런 대우를 해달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 땅을 콕 집어서 이야기한 거예요. 이렇게 이야기하는 분도 있습니다. 지극히 그저 현실적으로만 바라본 거지요. 물론 그랬다는 증거는 없습니다.
폰라드라고 하는 구약의 유명한 학자가 있습니다. 저도 뭐 이분의 생각에 고개를 끄덕였는데 그분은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이 아브라함이 사라의 밭, 그러니까 밭을 사서 사라를 묻는 이 장면은 이게 바로 구약의 신앙입니다. 신앙의 가장 중요한 내용이 거기 들어있습니다. 그건 뭐냐면 땅이라고 하는 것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 잠깐 머무는 곳이고 이스라엘의 선조들, 즉 우리 신앙의 조상들은 죽음으로써 비로소 나그네가 아니라 땅의 상속자가 됐다는 뜻입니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하나님께서 분명히 땅을 너에게 주리라고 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죽음으로써 땅의 상속자가 됐다는 것은 이제 이곳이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허락하신 세계가 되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저나 여러분이 오늘 살면서 아, 나는 땅이 좀 필요해, 나는 집이 필요해, 이런 이야기를 읽으실 대목이 아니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신학적으로 큰 그림을 그려서 이 본문을 바라보세요. 우리가 읽어보면 에베소서에 무슨 이야기 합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런 이야기 합니다. 음, 너희는 바울의 입을 빌려서 하는 말씀이죠. 어, 외인이 아니고 나그네도 아니다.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다. 우리가 믿음장이라고 하는 히브리서 십일 장에 어떤 말씀이 있습니까? 이 사람들은 다 믿음 따라 죽었는데 약속을 받지 못하였을 때 그것을 멀리서 보고 환영하며 또 땅에서는 외국인 나그네임을 증언하였으니 이것은 이 사람들이 본향을 찾는 사람들임을 나타내는 바다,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이 말씀이 모두 땅에 정착하지 않고 약속의 땅을 찾아 떠돌아다녔던 이스라엘의 조상들, 예, 아브라함, 이삭, 야곱 다 지칭하는 말씀들 아닙니까? 믿음으로 멀리서, 예, 믿음 따라 죽었을 때 약속을 받지 못하였다는 것. 결국 이것은 땅에서는 나그네가 되었고 자기 고향에서는 외인들이 되었지만은 하나님이 주시겠다고 약속한 땅에서 그들은 나그네처럼 살았다는 이야기입니다. 이게 본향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뒤로 돌아가서 다시 찾을 땅이 아니라 앞으로 나아가야 도달할 수 있는 땅입니다. 신약에는 당연히 하나님의 나라를 가르치죠. 이게 믿음의 조상 가나안 땅이 아니라 그 너머에 있는 하나님의 땅을 찾아다니는 사람들이었다는 거죠. 쉽게 말하면, 그리고 단정지어 말하면 그들은 가나안 땅에 계신 하나님을 찾은 게 아니고 하나님의 가나안을 찾은 것이었어요. 오늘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그 박완서 선생님 돌아가셨잖아요. 박완서 선생님이 쓴 그 어, 잃어버린 여행 가방이라고 하는 수필에 보면 이런 대목이 나와요. 아마 그분이 첫 번째 이렇게 해외여행 갈 때에, 물론 이제 그 순위 항공사 실수로 가방을 잊어버렸어요.
겁이 덜컥 났단 말이에요. 걱정이 났습니다. 아, 무슨 걱정이냐? 가방을 잃어버리고 그 가방 안에 귀한 것이 들어있어서 다 잊어버렸으니 난 여행을 어떻게 하나, 이 걱정이냐? 그게 아니고요. 그 가방 속에 들어가 있는 그 삶의 물건들 때문에 걱정스러운 거예요. 수치스러운 거죠. 부끄럽고. 첫 번째 해외여행이니까 온갖 것들 거기다 다 집어넣었을 것 아닙니까? 에? 인스턴트 커피부터 시작해서 뭐 빨랫감, 헌옷까지. 누군가 그걸 열어보고 딱 봤다면 기가 막히지 않았겠냐 그 말이에요. 그 실망감, 분노, 경멸감, 어, 이게 그 유명한 박완서 선생 가방이라고? 근데 이런 잡동사니들, 이 더러운 것, 이 뭐랄까, 이 뭐, 이 이렇게 하여간 이, 이런 게 다 들어있단 말이야? 아마 수필이 <laughs> 여기서 끝났다면 제가 쓴 수필이 됐겠죠. 아이, 그래서 좀 민망했어요. 근데 이 박완서 선생은 더 너머를 봅니다. 자, 내가 죽었을 때 나는 뭘 남길까? 내가 분명히 살던 집, 살던 가재도구 고스란히 두고 떠날 텐데 자식들이 혹은 누군가가 이렇게 들여다보면 도대체 이런 걸 왜 끼고 살았을까? 왜 이런 걸 간직했을까? 나에게는 추억이고 귀중한 거였고 나에게는 소중한 거였지만 다른 누군가가 볼 때에는 야, 이게 뭐 다 짐이고 말이야, 버리지도 못하고 이런 게 되지 않겠는가. 그래서 나는 내 삶을 좀 단순하고 소박하게 좀 정리해야 되겠다. 어? 내 남루한 여행 가방을 생각하니까 문득 내 인생이 처연해진다. 요런 글을 쓰셨더라고요. 감동이 있죠. 생각도 많아지고. 요즘 뭐 미니멀리즘이라고 그래서 사람들이 막 단순하고 소박하게 살자, 비우자 하잖아요. 성경의 핵심은 여러분 분명합니다. 그건 뭐냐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는 가나안 땅에 하나님을 찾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가나안을 찾아다니는 사람들이지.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 땅에서 하나님을 찾잖아요. 그러면 이 땅에 눈에 보이는 것들이 곧 결국 하나님이 됩니다. 우리는 그것을 위해서 어쩌면 우리들의 인생을 아둥바둥 사는지 몰라요. 우리는 벌면서 뺏기고 소비하면서 소모가 되는 거죠. 성경은 우리들에게 언제나 삶의 근본을 가르쳐주는 하나님의 복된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 말씀 가운데서 아까도 제가 몇 번 설명했지만은 우리 인생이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도덕적인 교훈을 뽑아내려고 애쓰지 마십시오. 아, 사라가 죽었구나. 근데 아브라함에게는 땅이 없었구나. 왜 아브라함 같은 부자가 땅을 소유하려고 하지 않았지? 아, 아브라함은 원래 고향 땅 하란을 떠날 때부터 하나님이 보여주신 땅으로 가라고 하는 명령을 받은 사람이었지. 그러니까 결국 아브라함의 마음속에는 우리는 늘 하나님이 가라고 하는 곳으로 하나님의 미래를 향해서 가야 되는 존재들이라고 하는 생각이 있었구나. 결국 이 땅을 나는 이 땅의 주인입니다, 이런 마음으로 산 게 아니라 나는 이 땅의 나그네입니다. 나는 이 땅을 지나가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나그네는 현명하게 이 땅을 지나가지 여기에 집을 짓지 않습니다. 이런 마음으로 살았구나.
땅에 살았지만은 땅에 뿌리 내지, 뿌리를 내리지 않고 삶으로써 결국은 나중에 땅을 소유하는 사람이 되는구나 라고 하는 것을 우리들에게 들려주고 있는 거죠. 결국은 가나안 땅의 하나님, 오늘 이 서울 땅의 하나님을 찾는 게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의 서울을 향해 찾아서 하나님의 고향을 향해 찾아서 떠나가는 존재라고 하는 것을 저와 여러분에게 이 사라 에피소드는 들려주고 있는 겁니다. 아브라함의 신앙 자리가 이렇게 저와 여러분에게 증거가 되어지고 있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어, 여러분의 오늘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은 이천이십 년 올해 뭐 코로나 때문에 여러 가지로 우리가 갈등하며 고민하며 염려하며 살았는데, 예, 그 길을 어떻게 걸어오셨습니까? 그 불안과 염려 가운데 어떻게 살았을까요? 어, 문정이라고 하는 시인의 시, 예, 최근에 제가 읽고 <laughs> 고개를 많이 끄덕였습니다만은 그분도 이미 칠십이 훌쩍 넘었거든요. 예, 그분이 예, 물론 그 전에 쓴 시겠지만 그 시에 보면 이런 대목이 나옵니다. 누구나 다니는 길을 다니고 부자들보다 더 많이 돈을 생각하고 있어요. 살아있는데 살아있지 않아요. 헌옷을 입고 몸만 끌고 다닙니다. 화를 내며 인생을 소모하고 있답니다. 몇 가지 물건을 갖추기 위해 실은 많은 것을 빼앗기고 있어요. 충혈된 눈알도 터무니없이 좌우를 살피며 가도 가도 아는 길을 가고 있어요. 요즘 뭐 하세요? 라고 하는 시예요. <laughs> 가도 가도 아는 길을 가고 있어요. 우리는 어쩌면 오늘 이 주일이 어, 또 하나님의 말씀이 사막의 오아시스 같은 것 아닙니까? 근데 오아시스를 옆에 두고도 이렇게 막 핏발이 서서 항상 신기루를 쫓아다니는, 예, 그런 사람처럼 살아가고 있는 것은 아닌가. 돈과 땅에 마음이 둔해진 우리들에게 진짜 본향을 바라보고 살라고 한 번 더 우리들의 마음을 찌르는 말씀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오늘 여러분의 마음은 어디에 가 있습니까? 오늘 저의 마음은 어디에 가 있을까요? 우리들이 늘 어, 세상의 염려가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뒤엎거나 하나님의 말씀보다 더 크게 다가오거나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잠식하는 일이 없기를 항상 기도하지 않습니까? 그런데도 주일은 하루뿐이고 월, 화, 수, 목, 금, 토 우리가 세상의 어떤 파도를 맞는 일은 육 일이나 되니 어떻게 이 말씀이 그 세상의 파도를 뛰어넘을 수 있을까? 이게 우리들의 영원한 숙제입니다. 그러나 오늘 아브라함이 땅을 산 이 사건의 이야기를 저나 여러분이 꼭 마음에 두셨으면 좋겠습니다. 비록 우리는 여기에서 땅도 사고 집도 사고 재산도 저축하고 어찌됐건 먹고 살기 위해서 또 삶이 궁핍하지 않기 위해서 여러 가지 모양으로 애쓰고 또 바래고 어, 욕심을 내고 또 욕망하며 이렇게 살아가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그 본향을 향해 걸어가는, 결국은 이 땅을 외인이요 나그네로 사는 사람이요 이것이, 인 것이 우리 예수 믿는 분들의 정체성이라고 하는 것을 한 번 더 기억하실 때에 오늘 우리들의 마음에 좀 시원한 바람이 좀 불어오기를 소원하고, 무엇보다도 그래, 나는 하나님의 가나안을 찾는 사람이지, 우리 인생이 그런 인생이지, 이렇게 생각하시면서 좀 자유함을 맛보는 그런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주일이 복됩니다. 왜? 세상의 염려로부터 오늘 하루만이라도 자유할 수 있으니까요. 그 자유를 부디 충분히 누리시는 오늘 하루. 비록 내일은 또 세상의 파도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다 할지라도 가나안의 하나님을 찾으라고 <laughs> 또 세상이 우리에게 요구할지라도 오늘만큼은 하나님의 가나안을 보면서 또 마음의 평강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